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각자의 자리에 주님 성령께서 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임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마음이 주님의 성령을 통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심을 시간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샬롬. 아멘. 성경에서는 나를, 우리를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나를 풍요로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나를 위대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여러분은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한 사람, 또 풍요로운 사람, 위대한 사람, 그런 것을 누리고 계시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느끼십니까? 또 풍요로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기시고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는 위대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내가 자존감 높게 하고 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나, 행복한 사람, 그렇죠? 행복한 장준순, 그리고 풍요로운 장준순, 그리고 위대한 장준순, 이런 것이 실제가 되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이 사실 우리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어, 나답게 산, 어, 사는 것, 예, 우리가 그것이 실제가 되려면 나답게 사는 것이 그 실제가 되는 길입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이 나를 디자인하신 모습대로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나답게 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나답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답게 사는 법을 배우시고 어, 행복한 그리고 풍요로운 위대한 삶을 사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답게 사는 인생입니다. 나답게 사는 인생 첫 번째는 참 복음을 받아들이고 사는 인생을 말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 복음을 받아들이고 어, 사는 인생이 바로 나답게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다른 모든 게 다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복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살아낸다 그러면 그것은 바로 나답게 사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근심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과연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걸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진정한 근심이 있어야 우리가 오늘 말씀이 실제가 되어진 역사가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처음 청년 때 예수를 믿고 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지금처럼 훈련이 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알겠는데 그것을 전하는 방법을 잘 몰랐어요. 다만 그냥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셔 이렇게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 뭐 이제 친구나 선배나 아니면 후배들한테 아, 시간만 되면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 그러다가 제가 아, 뭐 이렇게 성경도 많이 읽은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였냐면 교회를 함께 가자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일, 아, 주일 예배 때 함께 가자고 어, 제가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저랑 같이 이제 친한 이제 후배가 있었는데 그 후배한테도 말을 했죠. 친구야, 저기 후배야, 나랑 같이 교회를 가자 그러니까 그 후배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는 교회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교회를 나가면 어, 목사님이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교회 가면 어, 식사도 맛있게 하고 또 친구들에서 잘 노는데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있대요. 뭐냐면 예수님이 믿어지는 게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아, 지금 생각하면 참 복음에 대한 근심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내가 정말 예수님을 그리스도 믿는 근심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점검할 필요는 있습니다. 또 우리가 복음 전파에 대한 근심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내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친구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동료들에게, 아니면 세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근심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십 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예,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근심은 하지 말아야 될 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근심이지만 어, 이 구원에 대한 근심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내가 나의 구원을 점검해 보는 것. 또 우리가 우리가 교회를 함께 나오지만 과연 어, 나의 부모님이, 나의 자녀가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한 근심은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랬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데 왜냐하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근심이 바로 이런 거였어요. 당시에 갈라디아의 지방에 있는 사, 아, 예, 지방에 살고 있는 성도들 중에는 복음에 대해서 어, 오해를 하고 또 옆에서 꾀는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한테 그들이 넘어가서 배교를 하는 일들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근심을 사도 바울은 했던 거죠. 사도 바울은 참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얘기할 때는 참 복음이 되게 중요한데 그것을 내가 전한 복음이라 얘기하고, 또 사도 바울은 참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서 일 장에서 보면 육 절에부터 팔 절까지 다른 복음에 대한 경계를 나타나는 거죠. 우리들에게 나답게 사는 인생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나답게 사는 인생 두 번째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참 복음을 만난 사람, 진짜 복음을 만난 사람, 또 그것을 복음을 받아들인 인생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여해 주시는 인생으로 인생이 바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설계하고 내가 디자인했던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목적하신 그대로 어, 태초부터 나한테 주님 주시는 인생대로 살도록 내가 그렇게 인도함을 받는 것이죠. 본문 십삼 절 이하에서 고백했듯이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 십삼 절에 그게 잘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은 아주 교회를 없애려고 작정을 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그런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면서 인생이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예, 자신이 사는 목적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 예수 그리스도를 때문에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복음을 만난 사도 바울은 그날 이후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사명자란 뭐냐면 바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죠. 말씀을 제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과연 내가 만약에 목사로서의 어, 소명을 받지 않았다면 내가 무엇을 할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아, 아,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목사가 아니라 평신도로서 내가 어떻게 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아마 예수를 어, 믿어, 믿었는데 내가 평신도였다면 내가 있는 그곳에서 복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내가 직장에 있던 사업을 하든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명자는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 누구, 아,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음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 사명자로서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목회자나 평신도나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신 것이죠. 그것이 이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는 누구나 우리는 누구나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 그 순간부터 내 삶의 의미와 어떤 목적이 달라지는 것이죠. 나답게 사는 인생 세 번째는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는 영적 훈련을 받는 인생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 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회심하죠. 그러고 나서 삼 년이 지난 후에 게바, 즉 베드로를 만나러 예루살렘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삼 년 기간 동안 뭘 했는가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사도 바울은 삼 년 동안 뭐 했냐면 아라비아, 아라비아에 있는 한 사막의 한 장소로 가서 거기서 머무르면서 거기서 영적인 훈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삼 년간 영적 훈련을 하였던 거죠.
근데 제가 재밌는 게 뭐냐면 사도 바울의 삼 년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이 받았던 훈련의 시간들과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직계 제자 열두 제자도 삼 년간 예수님께 훈련을 받았듯이 사도 바울도 삼 년간 훈련을 받았던 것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회심한 후에 청년 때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훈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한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미숙했어요. 만약 그때 제가 훈련되어 있었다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어떤 복음에 대해서 그런 어, 체계적 훈련을 받았다 그러면 아, 복음을 더 잘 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답게 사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렇죠? 그리고 그 복음에 받아들인 사람들은 사명자로서 삶을 사는 것이고, 또 사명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어, 영적인 훈련을 충실히 받는 그런 일들이 우리한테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어지고 풍요로운 사람이 되어지고 위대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답게 사는 인생은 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 밖으로 나갔을 때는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요. 나는 내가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내가 이 복음을 중심으로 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근심하게 되고 걱정하게 되고 우리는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복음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 인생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또 풍요롭고 그리고 어, 위대한 삶을 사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중심에 있다면, 내가 그분 때문에 행복하다 그러면 우리는 풍요롭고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를 나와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때로 우리가 이렇게 허탈하고 때로는 낭망스럽고 때로는 후회가 되냐면 우리의, 우리의 중심, 우리의 삶의 중심이 복음이 아닐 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닐 때, 그분을 중심으로 살지 않을 때 우리는 허탈하고 후회되고 낭망하고 때로는 불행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어떠한 타협이나 양보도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나 아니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나 아니면 내가 성경을 볼 때나 우리가 밖에서 직장생활을 할 거나 사업을 하거나 어디에 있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질 때, 복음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행복하고 그리고 풍요롭고 위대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답게 살 때 하나님 우리를 디자인하신 그대로, 우리를 창조한 그대로 우리가 살 때 행복이 실제가 됩니다. 나답게 살 때 풍요가 실제가 됩니다. 나답게 살 때 위대함이 실제가 되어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또 하나님의 디자인 목적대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복음이 실제가 되어지고 복음의 중심을 사는 삶이 되셔서 행복하고 풍요롭고 위대한 삶을 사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